치킨이 될 수도 있고 피자가 될 수도 있고 짜장면이 될 수도 있고 떡볶이가 될 수도 있고. 아, 꼬치가 커가지고 안, 아씨, 안 다치는데? 이현일 셰프 온 다음부터 내가 바보가 됐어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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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제가 오늘 너무 소심하게 도말쳤죠. 새 거라서 그래요. 하, 상처 하나도 안 났네? 아, 또 새 거니까 또 마음이 아파가지고 세게 못 치겠어. 아무튼 오늘 여러분 셰프 꼴깍입니다. 셰프 꼴깍. 여기 지금 오른쪽에 쫙 보이죠? 여기 내 옆에 세 가지의 지금 스파클링이 와 있습니다. 세 가지의 스파클링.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 세 개의 와인을 저도 이제 가끔 먹으면서 와인의 입문자용과 중급자까지. 근데 이 메뉴가 이 와인과 어떤 게 잘 어울리지? 이 와인은 집에서 내가 홈술할 때, 홈술, 홈파티 할 때, 그냥 내가 집에서 항상 먹어왔던, 우리 배달음식 많이 시키잖아요. 치킨이 될 수도 있고 피자가 될 수도 있고 짜장면이 될 수도 있고 떡볶이가 될 수도 있고. 근데 나는 이 세 개의 와인을 어디에 가장 많이 먹었냐? 떡볶이와 가장 많이 먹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곧 설 명절이에요, 여러분. 명절 때 뭐가 있어? 떡! 준비했죠. 명절에는 냉동을 시키지 않겠지만 먹고 남으면 또 냉동실에 고스란히 들어가잖아요. 냉동되어 있는 건 해동해가지고 물에 살짝 불리면 되고, 아직 부들부들함이 남아있다면 그냥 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 떡국 떡을 가지고 재미난 떡꼬치, 떡볶이, 이 모든 음식에 약간 좀 변형돼 있는 버전, 공셰프 스타일의 떡볶이를 연상시킨 떡꼬치, 그런 메뉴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셰프 꼴깍. 자, 여러분, 떡은 여러분들 만약에 냉동실에 있다라고 하면 좀 오래 불려야 돼. 한 삼십 분 정도. 미지근한 물에 불려도 괜찮아요. 근데 뜨거운 물이나 너무 따뜻한 물이면 안 돼. 흐물떡 흐물떡거려. 꽂기가 힘들어요. 왜? 얘는 오늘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를 써서 약간 떡과 떡볶이와 피자의 그런 공셰프 스타일의 메뉴인데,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그 어떤 유튜버의 이름을 제가 기억을 못하겠어요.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봤는데 너무 좋은 아이디어여서 나중에 야, 저걸 나중에 공셰프 스타일로 메뉴를 바꿔보면 어떨까? 내가 메모를 해놨었어. 이 메뉴를 집에서 만들어 먹어봤네. 너무 맛있는 거야. 오늘 여기 있는 아이들과도 너무나 잘 어울려. 야, 이거 완전 최고다. 컨텐츠로 찍자. 그게 오늘 이렇게 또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있는 재료들은 너무 간단해요, 여러분. 소스들은 치즈고 볶고 이러면 힘들잖아요. 힘들어. 그렇다고 이제 배달 음식을 맨날 시켜 먹기에는 약간 홈파티에 내가 정성이 없어 보이고 손님들 초대해서. 그래서 오늘 준비했죠. 크림 소스. 이거 뭐 시중에 파는 거야. 베이컨 크림 소스라고 써있고, 하나는 토마토 소스인데 약간 조금 매콤한 아라비아따, 그리고 하나는 짜장 소스야. 이 세 가지의 소스로 세 가지 느낌의 떡 요리를 완성하겠다 말이야. 잘 지켜보세요, 여러분. 자, 우선은 떡은 쓰실 만큼만. 저는 요름이 오늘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이 꼬치를 사용하지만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게 없을 테니까 뭐 짧은 이쑤시개를 사용하셔도 되고, 긴 거 나무 꼬치 팔아요. 그걸 사용하셔도 되고, 꽂을 수 있다면 어떤 것든 가능합니다. 대신 플라스틱 이런 건 안 돼요. 오븐에 들어갈 거니까. 만약에 오븐이 없으신 분은 에어프라이기 갑니다 이제. 자, 떡은 우선 냉동이 돼 있는 떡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그냥 찬물에 십 분 정도만 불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냉동떡이라면 이렇게 찬물로 불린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이, 삼 분 정도만 살짝 찍어가지고 어, 똑같이 불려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십 분 정도만 불립니다. 셰프. 자, 여러분, 이렇게 십 분 동안 불리면, 자, 한번 이제 물기를 빼주세요. 물기 빼줘. 너무 막 부들부들부들부들 이렇게 완전 갓 나온 떡이 아니에요, 여러분. 딱딱하지 않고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휘는 정도야. 그 냉동실에 나오면 딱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똑 부러진단 말이야. 어, 부드럽게 휘는 정도야. 부드럽게 휘는 정도. 자, 요걸 이렇게 해서 오븐은 미리 예열합시다. 백팔십 도로. 우선은 예열을 좀 해주고요. 자, 꼬치 이제 하나하나씩 꽂아주세요. 일자로 하나하나씩 이렇게 꽂으면 좀 재미가 없어. 하나는 요 끝으로, 하나는 반대쪽 끝으로. 약간 좀 홈을 남기세요. 왜? 치즈를 넣을 거거든. 홈을 둬야 돼. 홈을, 홈을, 홈을. 떡에 이 비슷한 양의 홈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 오늘 세 가지 맛이니까 세 개예요. 세 개, 세 개. 자, 똑같은 모양으로 하나 더. 이렇게. 떡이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냥 바로 소스를 붓는 게 아니라 얘를 살짝 익혀줘야 돼. 오일을 약간 뿌리면 더 좋아요. 올리브 오일을 살짝 위에 이렇게 좀 뿌려. 그럼 너무 마르지 않고 향긋하게 부들부들해져. 자, 그리고 오븐에 들어갑니다. 아, 꼬치가 커가지고 안, 아씨, 안 다치는데? 이렇게? 어, 아, 그러네. 대각선으로. <laughs> 대각선으로 한번 들어가네. 아, 아, 나 지금 저쪽부터 이현희 셰프 온 다음부터 내가 바보가 됐어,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삼 분만 쿠킹을 한 다음에 소스를 발라볼 겁니다. 소스는 뭐 일반 마트 가면 다 이런 소스 있는 거 알고 있잖아요. 하나는 크림 소스, 자, 하나는 매콤한 토마토 소스, 하나는 짜장 소스. 오늘 써는 거 딱 하나야. 뭐? 공채비 가장 좋아하는 거, 쪽파. 이건 있어야 돼요. 만약에 쪽파도 썰기 싫어 그러면 말린 파슬리 가루 있죠? 그거 뿌리세요. 쪽파. 요리의 끝은 쪽파다. 됐어, 끝났어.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 오늘은 진짜 동네 친구, 정말 편안하게 매일 만나는 친구 하고 수다를 계속 떠는데 요리를 하고 있으면서 한 잔 한 잔씩 먹는 거야. 홀짝홀짝 홀짝. 근데 요리를 하는 것도 오래 걸리지 않아. 왜? 얘가 다 해주니까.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은 서 있을 필요도 없어. 제가 의자 갖고 와서 그냥 앉아서 할게요. 기다리세요, 여러분. 셰프. 떡이 불었어. 살짝 부들부들하게. 봐봐, 부들부들하잖아. 어? 부들부들하지. 여기 어떻게 하냐? 첫 번째! 하나는 크림 소스. 잘 섞어. 자, 크림 소스를 넉넉하게 떡에 잘 묻게. 자, 그 다음 아라비아따 토마토 소스. 약간 좀 떡볶이를 해도 맛있긴 하지만 떡볶이는 그냥 배달시켜 먹기 너무 편하니까 떡을 활용한 공셰프 스타일의 한 번쯤은 이런 메뉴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홈파티 즐기면 너무 재밌겠다, 이런 느낌으로. 얘는 짜장 소스. 지금 공셰프이 뭐 하나 싶을 거야 지금 우리 구단주들은. 어때? 보기만 해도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대로 다시 오븐에 들어가세요.
몇 분? 십 분 들어간 다음에 한번 이제 마지막 치즈를 좀 올려야 돼. 소스하고 치즈를 같이 올려도 괜찮기는 한데 제 경험상 저렇게 한 번에 하면 맛이 너무 섞여. 그런 느낌보다는 우선 소스로 떡을 감싸주고 치즈를 올린다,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우선 이제 십 분 동안 돌아가고 있는 동안에 한 잔씩 하고 있으면 돼요. 셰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병부터 우선 되게 재밌지 않습니까? 자, 산테로 구오팔 파티. 우선 이 병에서 보여지는 것 자체가 이게 크리스피하고 경쾌해. 얘는 이탈리아에서 온 그것도 피에몬테 스푸만테입니다. 가족이 경영하는 양조장이에요. 이 와인은 뭐로 만들었냐? 샤도네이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샤도네이 백 퍼센트. 오픈을 해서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 우선은 뭔가 이렇게 이 스파클링은 단단한 것 자체가 파티야, 파티. I love you. 우리 구단주 여러분, I love you. 따라 보겠습니다. 아, 우선 뭐 샤도네이 백 퍼센트니까 산뜻하다. 산뜻해 향. 음. 아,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자, 여러분, 우선은 얘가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톡톡톡 튀잖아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아이콘, 이 귀여운 아이들이 레몬을 형상화하죠. 되게 좋은 산미와 복합적인 아로마를 갖고 있어. 얘는 뭐랑 잘 어울리냐? 치킨, 피자, 떡볶이. 약간 조금 떡볶이 중에서도 빨간 떡볶이 말고 얘는 좀 느끼한 떡볶이. 제가 아까 전에 지금 크림 소스를 쓰지 않았습니까? 걔랑 너무 잘 어울려. 크리미한 애들. 걔랑 먹으면 그러니까 소위 느끼한 아이들. 너 잠깐 나가 있어. 잠깐 여기 있는 동안 요리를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요, 여러분. 왜냐면 요거는 떡의 상태에 따라서 조금 시간차를 둬야 돼요. 보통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충분한데 열어볼게요. 소스가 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어우, 향이 미쳤다. 자, 우선 오 분 정도가 지났으니까 여러분, 어, 치즈를 올려도 되겠어. 자, 제가 빼서 이제 치즈를 올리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놓고 소스를 한번 더 줘야 돼. 소스를 한번. 이제 뭔가 떡이 요리가 되고 있다. 이제는 치즈. 여러분 뭐 집에 가지고 있는 모짜렐라 치즈, 뭐 피자 치즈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제가 처음에 십 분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총 조리 시간이 십 분이라고 생각하고 오 분 정도는 소스를 뿌리고 떡을 굽고 나머지 오 분은 시간을 여러분들 감안하세요. 언제까지? 치즈가 녹고 색깔이 조금 날 때까지. 자, 다시 들어갑니다. 아유, 한 잔만 더 마십시오. 아우. 아, 그리고 또 요 아이의 회장님이 또 남긴 명언이 있어. 와인을 마실 때 진지함만이 멋있는 건 아니다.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이천만 병이 팔리는 와인인데 이태리에서만 한 해 이백만 병이 팔리는데 이백만 병 어마어마하게 팔리는 국민 데일리 스파클링 스푸만테예요. 여러분, 두 번째는 이 라벨이 너무 귀엽죠? 자, 이 와인은 칠레에서 왔어요. 칠레에서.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항상 스파클링을 열 때는 위에를 잡아야 돼요. 보관 상태가 잘못돼가지고 압력 때문에 펑 하고 터질 수 있으니까. 스파클링 어떻게 딴다? 이렇게 따야 된다.
같이 이렇게 엣지 있겠다는 거야. 자, 여러분, 이 와인은 콘차이토로가 만든 데일리 스파클링입니다. 여기 안에 보이는 요 꼬마 사슴 푸드입니다. 푸드. 얘가 칠레 안데스 산맥에서 살고 있는 사이즈가 삼십 센티미터의 미니 사슴이에요. 미니 사슴. 얘가 굉장히 귀엽기도 하고 순수함을 상징하고 실제로 부끄러움을 굉장히 많이 느끼는 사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천구 년에 멸종위기 동물로 선정이 돼가지고 보호를 받고 있는 동물이기도 해요. 음. 어? 한 잔 마시려고 했더니 벌써 끝났군. 자, 치즈가 색깔 났나 볼까요? 야, 얘가 지금 여러분, 자, 치즈가 좀 색깔 나면 좀 좋겠지만 얘, 요 치즈가 색깔이 많이 나는 치즈가 아니라서 여러분들 피자 치즈는 색깔이 더 많이 날 거예요. 도마 위에 올려볼게요. 잘 들어야 돼. 떡이 너무 부들부들하니까. 이렇게 쭉 밀어 빼는 거야. 자, 얘는 크림 맛. 자, 이 와인은 매콤한 토마토 맛. 자, 얘는 짜장 맛. 자, 여러분, 쪽파 뿌려. 이렇게. 이것도 귀찮으면 여러분 말린 파슬리 뿌리면 됩니다. 이게 진짜 모양이 되게 러프하고 이런데 여러분들 맛을 보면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내가 훨씬 더 약간 치즈의 감칠맛을 주고 싶으면 파마산 치즈 같은 것들 이렇게 이렇게 갈아서 뿌리면 훨씬 더. 좀 뿌려볼까? 야, 뿌려보자. 이왕 하는 김에 약간 조금 더 감칠맛을 줍시다. 소중한 친구들이 왔으니까. 훨씬 더 멋져지긴 했지. 이런 세 가지 떡 요리를 맛보는 거야. 지금까지 맛보지 못한. 어때? 이제 훨씬 더 안주스러워졌지. 푸드를 마셔볼까? 아, 자, 여러분, 요 콘차이토로에서 만든 푸드, 이 와인은 산테루랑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얘는 샤도네이로 백 퍼센트로 만든 와인이고 얘는 세 가지 와인 포도 품종을 섞었어. 하나는 샤도네이, 슈냉블랑, 피노누아 이렇게 세 가지가 섞여가지고 훨씬 더 복합적인 아로마가 나요. 요 두 개의 와인은 저는 뭐랑 먹냐면 항상 느끼한 음식, 그래서 요 베이컨 크림 소스가 들어간, 쫄깃하면서 끝에는 바삭해. 왠지 알아요? 우리가 치즈를 뿌려가지고 오븐에 넣었잖아요. 그 끝에는 바삭하게 익어가지고 식감까지 있어. 산테로를 한번 먹어보자. 음, 확실히 얘는 산미가 좀 두드러지고 약간 시트러스가 된 느낌? 푸드. 음, 얘는 확실히 복합적인 아로마 향이 훨씬 많이 나. 중요한 건 두 개 다 느끼한 아이와 너무 잘 어울려. 하나는 이태리, 하나는 칠레인데 서로 캐릭터가 다른데 이 음식하고 페어링은 너무나 절묘하게 잘 맞아 떨어진단 말이야. 마지막에 이 빌라 엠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라 엠썸이라고 우선 너무 섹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병이 핑크색. 우선은 시선을 사로잡지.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도수가 삼 도예요. 삼 도. 이해가 가요? 그럼 맥주보다 약한 거야.
산테로는 몇 도? 십일 점 오 도. 푸두 몇 도? 알코올 도수가 십이 점 오 도. 십일 점 오, 십이 점 오, 삼 도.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파티는 즐기고 싶은데 뭔가 술을 먹는 게 너무 부담이 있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빌라 엠썸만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도수가 삼 도예요. 심지어 뭐냐? 얘는 로제 와인이면서 sweet 와인, 달콤한 와인이에요. 얘는 또 얘네처럼 발포, 스파클링 세지가 않아. 약 발포성이에요. 약 발포성. 기포가 되게 여려. 그렇기 때문에 어, 달콤하고 맛있는 와인인데 기포가 되게 강력하게 치지 않으니까 거부감까지 없어. 또 특유의 장점은 뭐냐? 코르크가 아니라 스크류캡이잖아. 따기도 쉬워. 크, 섹시한 거 봐. 이 컬러가 얼마나 섹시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 빌라 엠썸은 이태리 피에몬테에서 왔어요. 얘의 가장 큰 아로마가 향이 뭐냐면 어, 맛있는 산딸기와 향긋한 장미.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브라케톨이라는 이태리 피에몬테의 대표 품종인 포도 품종으로 만들어진 와인이에요. 얘는 누구나 마시기 쉬운 입문용 와인이다. 심지어 알코올 도수까지 낮고 향긋하고 달콤하기 때문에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와인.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로제 와인 부분에서 대상을 차지한 와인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의 매력은 제가 마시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기분이 좋아진다. 기분이 좋아져. 이 와인을 싫어할 수 있는 사람은 입문자 중에 거의 없다. 확신합니다. 음, 얘는 뭐랑 잘 어울리냐? 달콤하잖아. 단짠, 매콤한 거. 약간 좀 강렬한 아이들 있죠. 그래서 제가 약간 좀 매콤한 토마토 소스를 준비했지 않습니까? 이 아이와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떡볶이로 얘기하면 베이직 떡볶이, 로제 떡볶이 이런 아이들이랑 잘 어울려요. 음, 어, 매워! 안 매워. 이 단맛, 이 매운맛을 씻어줘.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와인을 어떻게 먹냐면 짭조름한 과자들 있죠? 아니면 아예 맛이 없는 약간 바삭바삭한 고소한 과자하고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냥 편안하게 언제든 여러분들 소중한 지인분들하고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꼭 한번 파티의 대명사 산테로와 우리 귀염둥이 푸두, 알코올 도수가 삼 도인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입문용 빌라 엠썸, 여러분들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셰프.